오늘은 시월 육일 일요일, 음력으로는 구월 사일 계묘일이니까요. 토끼날입니다. 눈 덮인 겨울산에 나타난 검은 토끼의 날입니다. 오행상 계묘는 수생목, 즉 물과 나무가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계묘의 기운은 타고난 그 지략과 총명함으로 난관을 개척을 하고 반드시 그 뜻을 이루어내는 그런 기운입니다. 이렇듯 타고난 재능의 그 출중함과 함께 오행상 그 수생목의 이런 암시처럼 계묘일진에는 고비고비마다 또 하늘이 그 단비를 내리듯이 마치 그 귀인이 그 결정적인 순간에 그 큰 힘이 되어주는 그런 상생의 운기도 또 함께 들어있습니다. 계묘의 그 기운은 새싹의 기운을 그 닮아 있습니다. 그리고 타고난 그 직감과 영감 또 창의력으로 최상의 운세를 또 자신의 손으로 그 쌓아 올리려고 하는 그런 그 힘이 있는 그 기운이기도 합니다. 특히 이런 계묘의 일진 속에는 결단력이 있는 확신이 있는 그런 의사결정에서 이루고자 하는 그 큰 꿈을 그 실현하게 되는 그런 그 성취지향의 그 기운이 또 가득 들어 있습니다. 이날만큼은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계묘일진이 주는 그 확신과 또 결단력으로 재정적인 분야에서 그 의사결정을 또 명쾌하게 그 내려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돈복을 더 크게 또 앞당길 수 있습니다. 요일에서는 그 해요일 그 일요일이 이렇게 왔습니다. 음양 균형의 그 상징을 담기 위해서 이날만큼은 여러분들께서 둥글고 그 흰 그릇에 그 소금 반 스푼을 담아서요, 집의 그 남쪽 구역에 놓아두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그 소금을 통한 그 부정성 정화와 또 음양 균형의 그 한 매개체로 소금을 그 사용을 하는 것이죠. 돈복을 또 이날 일진에 어울리게 또 크게 그 끌어당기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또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온 그 검은 토끼의 날은 여러분들에게 또 큰 그 행운을 안겨줄 것입니다. 이렇게 놓아주신 그 소금은 날이 바뀐 그 다음 날 또 철수 원위치 시켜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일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